I've been moving since 9 o'clock. My life is on the cutting block. I face things, time to move. I've gotta get my life in tune. Hey, yeah, look at my days, yeah. These are my ways, yeah. Ain't it insane? I've been moving since 9 o'clock. My life is on the cutting block. I face things, time to move. I've gotta get my life in tune. Hey, yeah, look at my days, yeah. These are my ways, yeah. Ain't it insane?
셰프님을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이거 나가는 거 아니죠? 저지.
아, 셰프님 최고입니다. 요리사님 그냥 최고의 요리를 보여주시는 분이에요. 우리의 멋진 셰프십니다.
요리 천재요. <laughs> 주입이 좀 돼가지고.
평소에는 안 무서운데 요리할 땐 무서워요. 완벽주의자예요.
생각 좀 해봐야겠네.
오늘의 최셰프의 요리는 만두입니다. 만두. 이태리 만두. 이태리 서양 요리에도 만두 같은 요리들이 많이 있죠. 근데 이태리 만두는 라비올리라 그러거든요. 라비올리, 또르텔로니, 무슨 깐네로니. 또르텔로니는 이렇게 손으로 빚은 거, 라비올리는 두 장을 이렇게 겹쳐서 눌러서 만든 거, 깐네로니는 파이프처럼 만들어 그 안에 채운 거. 근데 최셰프 스타일의 또 라비올리 두 종류. 하나는 라비올리고 하나는 꼬깔 모자 모양으로 만들어서 차가운 라비올리. 자, 시작할까요? 네. 반죽을 먼저 쳐야 되는데 미리 반죽을 쳐서 숙성을 해놓은 것이 반죽이 있어요. 성식! 계란 반죽은 숙성을 좀 해야 돼요. 먼저 장미 라비올리. 성식 도와주세요. 응? 리코타 치즈를 만들어야 되는데 리코타 치즈 먼저 만들고 반죽을 할까요?
어떤 치즈예요?
이태리 치즈 중에 하나인데 가장 만들기 쉬운 치즈예요. 집에서 쉽게 만들 수 있어요. 한 번만 더 돌려놓고 리코타 치즈를 먼저 만들고 하겠습니다. 성식, 우유 갖고 오세요.
예. 예.
이걸 잠깐 대기시키시고 냄비에 우유를 부어주시고 조금 더 부드럽게 만드시고 싶으시면 휘핑을 좀 섞어주시면 돼요. 우유만 하는 것보다 부드럽게 나옵니다, 치즈가. 자, 이거를 끓여주시면 돼요. 그냥 중불 정도에다 올려놓으시고, 자, 끓을 때 성식이가 저한테 보고를 할 거예요. 성식, 소창하고 채 준비하고 여기서 지켜보고 있으면서 끓으면 보고해줘.
예. 예. 예.
자, 일로 가서 서 있어.
자, 들여다봐. 자, 보고 있어? 성식이가 있어야지 이걸 밀 수가 있구나. <laughs> 중간중간에 치즈를 잘 보세요. 자, 아까 밀던 반죽을 계속 밀겠습니다. 끓어? 자, 리코타 치즈를 우유가 끓기 시작했죠? 여기에 레몬즙을 좀 넣어주시면 분리가 될 거예요. 살짝 저어줄게요. 벌써 분리되는 거 보이시죠? 자, 리코타 치즈를 건지겠습니다. 다 이렇게 분리가 됐죠? 체에 받치셔서 이렇게 놔두시면 물이 다 빠지겠죠? 저게 리코타 치즈입니다. 이태리 요리에 굉장히 많이 쓰여요. 자, 첩이라고 장미꽃을 주세요. 자, 깔아주고 장미꽃 주세요. 뭐 그림 그린 거랑 똑같이 생각하시면 되죠. 자기 그리고 싶은 그림처럼 그려주시면 되니까 조그만 꽃으로 뭐 정도 그려볼까요? 예쁘죠? 두 장이면 될 것 같으니까 분무기 주세요. 여기에 분무기로. 누가 물총 갖고 장난치니? 부드럽게 뿌려줘야 되는데 조심스럽게 덮어줍니다. 자, 도를 자르는 이유는 보시면 압니다. 이렇게 한번 놨다, 이렇게 한번 놨다. 왜냐하면 한쪽으로 넣으면 얘가 이렇게 <laughs> 퍼져요. 퍼졌죠? 이번에는 옆으로 한번 넣으시고 장미꽃 라비올리도 도가 두 장이 완성됐죠? 잠깐만, 바닥에 깔 거 준비해야지. 왜 이렇게 서둘러? 마음에 안 드니?
자, 치워주시고요. 자, 도우가 일단 완성됐습니다. 장미 문양의 도우가 완성이 됐거든요. 근데 이게 수분이 있기 때문에 그냥 냅두면 자기들끼리 붙어요. 그걸 방지하시려면 밀가루를 뿌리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가제나 티슈 같은 걸로 덮어서 준비해 놓으시면 됩니다. 자, 랩을 씌우시던지 해주세요. 자, 이번에는 바닷가재로 속을 채울 거니까 바닷가재 갖고 오세요. 바닷가재는 먹을 수 있는 부위는 딱 두 군데예요. 팔, <laughs> 하반신 아래 이쪽에 꼬리 부분, 테일 부분, 살이 제일 많죠. 이제 뭐 잡는 방법은 배의 껍질을, 배의 껍데기 딱지를 이렇게 오려서 빼서 쭉 빼내시면 떨어지죠. 그리고 꼬리 윗부분을 이렇게 피셔야지 살이 잘 떨어져요. 이렇게 하고 있으면 껍데기에 살이 이렇게 물려서 안 빠지죠. 굳이 뭐 비유를 해드리면 이렇게 봐. 물어. 이게 안 빠지는 격이죠. <laughs> 뭐 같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괜찮으세요? 아, 예, 미안합니다. 내장이 이렇게 있죠? 자, 이 내장은 제거해 주세요. 프라이팬 하나 올려주시겠어요? 불을 올려서 팬을 달구는 와중에 리코타 치즈가 수분이 다 빠졌습니다. 그러면 걷어주시고요. 이렇게 물이 다 빠졌죠? 자, 이렇게 접어서 모양을 잡아 놓을게요. 리코타 치즈. 불 쪽으로 가시죠. 바닷가재를 굽겠습니다. 팬에 오일을 둘러주시고요. 바닷가재를 굽습니다. 모든 요리의 기본이 뭐라 그랬습니까? 소금, 후추 간을 해주시고 여기에 와인 한번 뿌려주시고요. 화이트 와인, 비린내나 잡내를 없애기 위해서 화이트 와인 처리를 한번 했습니다. 크리미한 맛을 내기 위해서 크림 주세요. 크림을 좀 넣을게요. 자, 너무 많이 졸이면 설사합니다. 아주 진한 맛이 나요. 자, 블렌더를 쓰겠습니다. 오랜만에.
씹히는 느낌이 있게끔 블렌더로 거칠게 갈아줍니다. 물론 블렌더 없으면 칼로 막 두들기셔도 상관없어요. 가위로 오리셔도 되고. 저희 아버님이 이가 안 좋으셔서 가위로 이렇게 다지시는데 아버님 생각이 좀 나네.
아버님도 요리,
네, 저희 아버님도 요리사십니다. 뭐 저희 어머니도 요리사시고 <laughs> 저희 형도 지금 요리사고, 서로 요리가 최고라서 요리 얘기만 나오면 다 싸웁니다. 다 최고야 그냥.
다 같이 모이면 누가 요리해요?
어머니가 요리하시죠. 어머니만 한식 요리사세요. 자, 이 정도 다져주시면 됩니다. 자, 성식! 예. 바닷가재가 진한 크림을 만났어. 이 맛을 표현해봐 한번. 넌 예술가야. 그러니까 이걸 표현할 수 있을 거야 아마. 어떤 맛이야? 바닷가재가 드디어 첫사랑에 빠진 느낌 아니야? 넌 그런 걸 표현, 넌 너무 부족해. 자, 이걸 식혀서 리코타 치즈랑 섞습니다. 아까 식혀놓은 리코타 치즈. 자, 빨리 식히기 위해서 얼음물 위에다가 바닷가재 크림을 식히겠습니다. 자, 바닷가재 크림이 완성됐고요. 이제 리코타 치즈를 섞어줄 겁니다.
그 치즈는 계속 두면
아, 이게 다 굳은 거예요. 되게 원래 부드러운 치즈예요. 두부 같지 않습니까? 우리 막내딸이 뽀뽀해줄 때 그런 부드러운 느낌이야. <laughs> 이런 걸 원한 거야. 우린 예술가잖아. 리코타 치즈를 섞을게요. 한 이 정도. 리코타 치즈를 섞으면 왜 섞는지 물어보려고 하셨죠. 리코타 치즈를 섞으면 더 부드러워져요. 굉장히 맛이 야해졌어. 자, 속이 준비됐습니다. 도우에다가 이제 속을 채울게요. 이 부드럽고 하들하들한 바닷가재와 리코타 치즈를 채우고 여기에 모양을 만들어서 올리면 되겠죠? 더 색깔이 진한 쪽으로, 이쪽이 진해, 이쪽이 진해, 빨리 결정해. 이쪽이 진하지? 자, 분무기로 그래서 자, 이쪽이 진해, 이쪽이 진해, 빨리. 이쪽이 진해. 그렇지, 이쪽이 진하지.
자, 이제 모양을 잘라주겠습니다. 라비올리 둘. 자, 불 쪽으로 가시죠. 이제 일단 라비올리를 물에다 삶겠습니다. 삶는 동안에 빨리 준비해야 될 거, 장미 크림. 바닷가재하고 장미가 잘 어울리는데 꽃 한 장잎, 꽃잎 한 장으로는 뭐 장미 맛이 확실히 진하게 안 나니까 장미 크림을 만들 거예요. 장미향은 뭘로 내겠습니까? 식용장미가 있다 그랬죠? 식용장미 100% 추출액이에요. 오우, 장미향 만땅. 여기엔 바다소금, 오늘은 삐리 바다소금이에요. 꿀을 조금만 넣을게요. 이제 지대로야. 라비올리가 다 익어서 준비가 됐고, 접시에다 뿌려주시고요. 뜨거운 라비올리를 띄워줍니다. 자, 이렇게 뭐 느낌에 따라 그냥 기분에 따라 탁탁 띄워주시면 돼요. 최셰프의 이쁘고도 맛있는 요리. 이거 이쁘다고 맛없는 거 아닙니다. 이따 한번 직접 드셔보세요. 최셰프의 요리 완성! 두 번째는 만두인데 광어 타르타르를 채운 꼬깔 파스타를 만들 겁니다. 만두인데 익지 않은 날 생선 요리가 속에 채워진다는 게 재밌죠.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자, 저번에 보셨던 먹물 도우입니다.
먹물도는
이 반죽에다가 오징어 먹물을 넣어서 반죽을 치면 이게 되는 거죠. 굳이 다시 recipe를 한번 마음속에 있는 recipe를 끄집어 보면 밀가루 넣고 계란 넣고 계란을 믹서기에 먼저 먹물과 함께 갑니다. 그리고 밀가루에 그 먹물과 함께 간 계란을 넣고 거기에 소금 조금 넣고 비닐에 싸서 30분 정도 숙성을 하시면 이게 되는 거죠. 일단 꼬깔 파스타를 먼저 만들 텐데요.
꽃갈?
네, 꼬깔 파스타. 꼬깔 모자 모양이죠. 그 안에 속을 채울 거예요. 이거 해주고 이쪽에 한번 또 접어서 넓은 반죽을 만들겠습니다. 왜?
네?
괜찮아? 아니라고 대답할 수 있는 소신도 갖고 있어야 돼. 우린 예술가니까. 한 단계 더 밀겠습니다. 두께 보이시나요? 이거보다 좀 더 얇게. 성식?
예.
좀 웃어주면 안 되겠니? 헉! 여기 구겨지면 안 돼.
예.
응? 애써서 넓게 했는데 말려 들어간다. 마음 아파. 네가 안 웃어줘서 그래. 자, 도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잠시 이 안에 보관해 두고요. 그냥 까만 라비올리 만들 거면 너무 재미없잖아요. 최셰프의 요리 틀린 게 뭐가 있죠? 비주얼. 이쁘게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재밌는 연출을 해볼게요. 성식아, 넌 비주얼은 좋은데 오디오가 너무 약해.
예.
연습을 좀 해. 두 가지 문양의 라비올리를 만들 건데요. 하나는 이게 뭐 같죠?
면이요.
<laughs> 그렇죠. 아까 말한 페투치네 면이네? 근데 좀 짧죠? 하나는 뭐 마땅한 게 없나?
잠깐만. 땡땡이가 하고 싶어졌어 갑자기. 여기 있다. 이거 찾았어요. 이걸로 최셰프이 뭘 만들까요? 자, 떼주세요. 이거 늘어지지 않게 잘 떼어. 아까 만든 도우를 꺼내서, 참 요리 재밌어요, 그죠? 조금만 생각 바꾸면 얼마든지 재밌게 연출할 수 있고, 그러니 요리는 예술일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여기에 붙여줍니다. 간격 맞춰서 그냥 붙이시면 돼요. 최셰프 스타일로 변하는 거죠. 이게 무슨 스타일이라고 성식? 그렇지, 최셰프 스타일. 자른 이유는 이따가 반죽으로 밀 때 말려서 틀어지거든요. 땡땡이 붙여. 지금은 제가 연출한 모양은 이 정도인데 본인이 또 다른 모습을, 모양을 연출하고 싶으시면 얼마든지 가능해요. 요리는 예술이며 마음속에 있는 거니까. 자, 됐습니다. 파스타 기계를 가져오세요. 이게 조심스럽게 넣으시고 돌려줍니다. 자, 랩시오. 약간 두껍게 해서 안전하게 다치지 않게 한번 눌러주고, 이쪽으로 하나 더. 양방향으로 해야지 얘가 한쪽으로만 퍼지는 걸 방지하겠죠. 땡땡이 잠깐 한 번 더 밀고 싶어. 한쪽으로 약간 통통해. 자, 됐습니다. 두 가지 더. 도우가 준비됐으니까 속 채울 타르타르 준비할게요. 자, 광어 주세요. 믹싱볼 준비해 주시고요. 이건 진짜 타르타르답게 썰을 겁니다. 근데 이거를 굉장히 차게 보관해서 나중에 채우실 건데 요리가 더 맛있어요. 자, 자, 타임 주시고요.
예.
타임이란 허브, 뭐 양갈비 제구 뭐 그러는 이태리 향신료 중에 하나인데 타임을 다져서 넣습니다. 광어 외에 이렇게 좀 타임 찹이 막 씹히시면서 뒤에 또 무슨 다른 요리의 여운을, 향기를 남겨주길 원하는 거죠. 늘 말씀드린 최셰프 요리, 첫 번째 향과 두 번째 향, 세 번째 향 나면 좋고, 무슨 첫 번째 식감, 두 번째 식감 막 섞여 있는 거 좋아하니까 소금 후추 했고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 넣고 무쳐줍니다. 자, 성식?
예.
최성식
예.
어때? 싱거워? 네, 싱겁대요. 왜 제가 간을 안 보는지 아십니까? 왜 안 본다고 생각해? 저는 사실 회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 자, 준비됐어요? 차갑게 보관해 주시고요. 이제 삶아서 속을 채울 텐데 차가운 파스타라고 그냥 안 익은 걸로 드시면 배탈 나시겠죠? 조금 큰 꼬깔을 만들죠? 됐고요. 됐습니다. 반을 자르고 반을 잘라서 물을 살짝 발라주고 짠짜잔 짜자자잔 짠짠짠짠. 표면이 마르면 안 돼. 꼬깔 파스타. 꼬깔 파스타가 뭐 있겠습니까? 꼬깔 모양으로 만들어주면 돼요. 두 가지 꼬깔 모양으로 만들어주는 거죠. 아, 요즘 너무 요리가 비주얼 <laughs> 너무 강한데 이거. 어쨌든 두 가지의 꼬깔 파스타가 완성이 됐고요. 물에다 삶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가시죠. 일단 물에다 삶아서 삶아주시고요. 투명한 접시죠. 얼음 접시처럼 된 거. 자, 충분히 삶아졌으면 건집니다. 찬물에 식혀서 건지셔 주셔서 물기를 닦아주시면 됩니다. 차가운 파스타니까 찬물에 식혀서 준비가 됐고요. 자, 시원한 파스타니까 시원한 얼음 느낌이 나는 접시에 담겠습니다. 광어 타르타르 주세요. 자, 여기에 어려운 거 없어요. 너무 쉬워. 광어 타르타르를 채우시면 돼요. 참 요리 너무 날로 먹는 것 같아 참 쉬운데 이렇게 쉽게 만드는데도 이분이 어떻게, 응? 어떡하냐고. 여기에도 광어 타르타르를 채워주시고 여기에 딴 거 없어요. 무슨 향신료나 소스가 필요 없습니다. 맛있는 올리브오일만 뿌려주시면 돼요. 거기에 허브 딜로 마무리 해주시면 되죠. 자, 이러면 되게 쉬우면서도 이쁘면서도 시원하면서도 맛있는 최셰프의 요리 완성! <laughs> 슬픈 거 하나는 되게 맛있어요. 근데 비주얼이 너무 이쁘다 보니까 맛이 묻히는 것 같은데 <laughs> 맛있다니까. 이 바닷가재와 이 크림 소스 and 장미와 차비레의 만남. 땡땡이를 먹을래? 아니면 스트라이퍼를 먹을래?
땡땡.
땡땡이. 야, 이게 요리니? 무슨 액세서리 같지 않아?
Not of this earth. You've changed places with the sun. I know that you're the one. I love what we've become. I've been moving since 9 o'clock. My life is on the cutting block. I face things, time to move. I've gotta get my life in tune. Hey, yeah, look at my days, yeah. These are my ways, yeah. Ain't it insane? I've been moving since 9 o'clock. My life is on the cutting block. I face things, time to move. I've gotta get my life in tune. Hey, yeah, look at my days, yeah. These are my ways, yeah. Ain't it insane?